122과 용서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선사한다. 1. 내가 원하는 것 중에 용서가 줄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평화를 원하는가? 용서는 평화를 선사한다. 행복과 조용한 마음, 목적에 대한 확신, 세상을 초월하는 가치와 아름다움의 느낌을 원하는가? 변함없는 보살핌과 안전, 따뜻하고 확실한 보호를 원하는가? 깨트릴 수 없는 고요함, 결코 상처받을 수 없는 온유함, 깊고 지속적인 편안함, 너무도 완벽하여 결코 흔들릴 수 없는 안식을 원하는가? 2. 용서는 이 모든 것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도 선사한다. 용서는 내가 잠에서 깰 때 눈에서 반짝이며 하루를 맞이할 기쁨을 준다. 용서는 내가 자는 동안 이마를 어루만지며 너의 눈꺼풀에 내려앉아 두려움과 악, 적의와 공격의 꿈을 보지 않게 한다. 그리고 내가 다시 깨어날 때 용서는 행복하고 평화로운 또 다른 하루를 선사한다. 용서는 이 모든 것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도 선사한다. 3. 용서는 용서하지 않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얼굴을 가리는 장막이 거두어지게 한다. 용서는 내가 하느님의 아들을 알아보게 하고 너의 기억에서 죽은 생각들을 모두 씻어냄으로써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내 마음의 문턱을 넘어 떠오를 수 있게 한다. 4. 너는 용서가 줄 수 없는 그 무엇을 원하려는가? 이러한 선물 외에 그 어떤 선물이 추구할 가치가 있는가? 그 어떤 가공의 가치, 시시한 결과, 결코 지켜지지 않을 덧없는 약속 안에 용서가 안겨주는 것보다 더 큰 희망이 담겨 있겠는가? 너는 왜 모든 것에 답할 유일한 답이 아닌 다른 답을 구하려고 하는가? 여기에 완벽한 답이 있다. 그것은 불완전한 질문, 무의미한 요청, 들으려는 미적지근한 용에 중간도 가지 못하는 성실함과 부분적인 신뢰에 주어진 완벽한 답이다. 5. 여기에 유일한 답이 있다. 더 이상 그 답을 구하지 말라. 그 대신에 다른 답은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너의 구원을 위한 하느님의 계획은 바뀔 수 없으며 실패할 수도 없다. 그 계획이 하느님이 계획하신 그대로 남아있음에 감사하라. 저 안쪽에서 따뜻하게 환영하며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열린 문처럼 그것은 변함없이 내 앞에 서 있으면서 안으로 들어와 내가 본래 있어야 할 곳에서 편히 쉬라고 권한다. 6. 여기에 유일한 답이 있다. 천국 전체가 너를 내면에서 기다리고 있거늘 계속 바깥에 서 있으려는가? 용서하고 용서받아라. 너는 주는 대로 받을 것이다. 이 계획 말고는 하느님 아들의 구원을 위한 계획은 없다. 오늘 이것이 그러함에 기뻐하자. 분명하고 알기 쉬우며 너무도 단순해서 속일 수 없는 답이 여기 우리 손에 있다. 세상이 허약한 거미줄로 자아낸 그 모든 복잡함은 진리에 대한 이 극도로 단순한 진술이 가진 권능과 위험 앞에서 사라진다.
7. 여기에 유일한 답이 있다. 또다시 목적 없는 방랑 속에서 그 답을 외면하지 말라. 구원을 지금 받아들여라. 그것은 하느님의 선물이지 세상의 선물이 아니다. 하느님이 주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인 마음에게 세상은 그 어떤 가치 있는 선물도 줄 수 없다. 하느님은 내가 오늘 구원을 받아들이기를 꿈의 복잡한 내용 때문에 세상의 선물이 단지 무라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기를 뜻하신다. 8. 오늘 눈을 뜨고 안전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세상을 바라보라. 용서는 행복한 세상이 지옥을 대체하도록 돕는 수단이다. 영원히 새로 태어나는 태고적 진리가 너의 의식에 떠오름에 따라 행복한 세상이 조용한 가운데 일어나 너의 열린 눈을 맞이하고 너의 가슴을 깊은 평온함으로 가득 채운다. 그때 내가 기억하게 될 것을 결코 말로 묘사할 수는 없다. 하지만 너의 용서는 너에게 그것을 선사한다. 9. 우리는 용서가 주는 선물을 기억하면서 오늘이 바로 우리가 구원되는 날이라는 희망과 믿음을 품고 연습에 임한다. 오늘 우리는 구원의 열쇠를 손에 쥐고 있음을 깨닫고 진지하고도 기쁘게 구원을 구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만들었지만 더 이상 머물려 하지 않는 지옥에 대한 응답으로 천국이 준 답을 받아들인다. 10. 우리는 지옥의 종식이 보장된 추구의 아침과 저녁의 15분을 기쁘게 사용한다. 희망을 품고 연습을 시작하라. 우리는 길이 훨씬 쉬워지는 전환점에 도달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짧다. 우리는 꿈이 끝나도록 예정된 곳에 아주 가까이 왔다. 11. 이 연습을 시작하면서 행복 속으로 침잠해 들어가라. 이런 연습을 통해 너는 질문에 대한 답을 받을 것이며 그 답을 받아들임으로써 주어지는 확실한 보상을 받을 것이다. 오늘 너는 용서가 선사하는 평화를 느끼고 장막이 걷힘에 따라 드러나는 기쁨을 누릴 것이다. 12. 내가 오늘 받아들일 빛 앞에서 세상은 점점 희미해지다가 사라질 것이며 너는 말로 묘사할 수 없는 또 다른 세상이 떠오르는 것을 볼 것이다. 이제 우리는 곧장 빛 속으로 걸어 들어가서 시간이 시작된 이래 오늘을 기다리며 우리를 위해 간직된 선물을 받는다. 용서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선사한다. 오늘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너에게 주어진다. 13. 이리저리 변하는 황량한 모습의 세상을 만나러 다시 돌아갈 때 온종일 너의 선물이 기억에서 희미해지지 않게 하라. 변화의 한가운데서 변하지 않는 것, 겉모습 뒤에 있는 진리의 빛을 보면서 너의 선물을 분명히 알아차려라. 무심결에 선물을 놓치고 망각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려는 유혹에 빠지지 말고 15분이 지날 때마다 최소한 1분은 선물에 대해 생각하려고 노력하여 선물을 마음에 확실히 간직하라. 14. 다음의 말을 사용하여 이러한 선물이 얼마나 귀중한지 기억하라. 이 말에는 온종일 너의 선물을 알아차리게 하는 힘이 있다. 15. 용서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선사한다. 오늘 나는 이것이 참임을 받아들였다. 오늘 나는 하느님의 선물을 받았다.